Good buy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세계건설부터 첫 스타트 해볼게요. 23,400원의 비중 10%입니다. 매수가에서 내려가기 시작한데요. 반등 줄 수 있을까요?
네, 일단 뭐 이건 반등은 한번 나올 수 있겠는데 더 사시면 안 되고요. 건설주들의 흐름이 나오기에는 좀 시간이 필요하지 않을까라고 판단되고, 이게 신세계건설은 조금 약간 개별적인 느낌이 좀 많이 있기 때문에 올라오면은 본전에 일단 팔고 조금 활발한 종목을 좀 가셨으면 좋겠고, 거래가 너무 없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신규 매수는 유보 의견 드리도록 하고 올라오면은 꼭 정리하시길 바랍니다.
네, 반등 시 본전에서 매도하시는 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 다음은 대우조선해양 신규 매수 고민합니다. 어제 조선주들 올라오면서 전통주들의 귀환 이런 얘기도 오가긴 했는데 순환매성 상승이었을까요? 또 하루 만에 하락 반전하고 맙니다. 그렇지만 매수 가능합니까?
네, 일단 매수 가능한데 단기와 중기 관점이 조금 나눠져 있을 것 같고요. 오늘 단기로 보신다라고 했을 때 최근에 저점 라인 손절을 좀 짧게 잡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2180원이고 만약에 중기로 끌고 가겠다라고 하면은 지금 자리 분할 매수 관점에서 지금 자리와 조금 아래쪽으로 내려왔을 때 19,500원 자리를 분할 매수하는 관점, 좀 중기적으로 끌고 가겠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단기로 봤을 때는 오늘 자리 현재 종가상으로 들어가시면 좋을 것 같고 목표가는 좀 짧게 드리면서 한 25,600원 정도 잡고 짧게 대응해 보시길 바랍니다.
목표 주가 25,600원 알려드리면서 다음 종목 가겠습니다. 어렵게 채택되셨네요. 축하드립니다. 예스티요. 6,450원의 비중 10% 수익 중이십니다. 4일 동안 15% 이상 올라오고 있는데요. 계속 더 두면 수익 더 많이 줄 종목일까요?
네, 일단 이 회사도 4차 산업에 좀 어떻게 보면 자회사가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데 전력 반도체 쪽에 모멘텀을 가지고 있지만 분위기가 그렇게 좋지는 않은 것 같네요. 하지만 자리대가 나쁘지 않기 때문에 바닥권 매수는 가능하다라고 판단이 되고요. 일단 매수 가능 의견 드리지만 길게 끌고 가지는 않고 단기로 말 그대로 한 40일 거래일 두 달 정도 될 텐데 그때까지 시세가 없다라면은 정리하는 쪽으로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워낙 가격 매력이 있고, 그리고 만약에 아래쪽으로 이번에 신저가로 내려가는 6,300원에 이탈할 때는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 매도 의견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일단 목표가는 제가 봤을 때 조금 올라왔을 때 한 9,200원, 300원 부근 정도까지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가격 라인 챙겨드렸습니다. 참고해 보시고요. 다음은 이엠코리아냐, 전파기지국이냐 둘 중에 매수를 고민하고 계십니다. 수소차랑 5G 둘 다 한국판 뉴딜 관련주로 분류를 할 수 있겠는데 과연 뭘 선택해야 될까요? 정말 궁금해집니다.
둘 다 어떻게 보면은 좋은 맥락이긴 한데 이 회사들보다 좀 더 좋은 회사들이 있지 않을까. 이엠코리아, 전파기지국 둘 다 모멘텀, 시나리오는 굉장히 좋지만 이엔코리아보다는 뭐 JNK히터 아니면 풍국주정 이런 쪽이 좀 더 나을 것 같고요.
뭐 전파기지국이다라고 하면은 지금은 저는 장비 쪽보다는 장비도 오이솔루션이 조금 더 좋을 것 같고요. 뭐 급등성은 전파기지국이 좋지만 둘 다 일단 유보 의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좀 더 테마성 종목이니까 좀 더 좋은 종목으로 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종목 서칭을 조금 더 하신 다음에 저희 쪽으로 문의 주시면 또 한 번 더 도와드릴게요. 다음은 삼성물산 13만 원에 사셨습니다. 비중 10%고요. 삼성바이오로직스의 하락과 그 궤를 같이 하고 있습니다. 언제까지 더 내려갈까요?
네, 일단 분위기를 봤을 때 삼성물산은 그 이재용 부회장의 행보에 따라서 맞춰져 있다라고 보고요. 이슈를 탔다가도 또 결과에 대한 또 어떤 기다림이 또 필요하기 때문에 오르락 내리락 반복할 것 같습니다. 일단 지금 현재 가격은 좀 괜찮은 자리까지 내려왔기 때문에 단기 손절이 되시는 분들만 하시고요. 일단은 매수 가능 의견은 드리지만 단기 손절이 가능하신 분들만 하시는데 매수 관점을 10만 2천 원대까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현재 자리가 무조건 맥점 자리는 아닙니다. 그래서 10만 2천 원까지 매수 관점으로 보시고 위쪽으로 목표가는 좀 짧게 보시되 한 11만 5천 원 정도까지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매수 가능 의견 드리겠습니다.
네, 매수 가능 사인 드리면서 다음 종목은 카페24입니다. 57,800원의 비중 25%. 최근 들어 봉을 차근차근 옆으로 늘어뜨리고 있는데 이거 반등하려고 지금 힘 모으는 걸까요?
네, 일단 뭐 반등의 여지는 있어 보이네요. 뭐 역시 이커머스 쪽도 나쁘지 않고 그리고 플랫폼이나 이런 쪽은 역시 계속 관심이 이어질 것 같고 카페24는 워낙 크게 빠져 있었기 때문에 한 번쯤 여기서 끝내지 않고 시세를 한 번 더 주고 빠질 것 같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2차 시세를 주고 패턴이 나온 상태에서 횡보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자리에서 방향성이 변곡점이라고 해서 위로도 갈 수 있지만 아래도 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아래쪽에 이 박스권이 무너질 때는 리스크 관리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왜냐하면 그 아래에서 다시 재매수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현재 관점에서 매수가 가능하다라고 의견을 드리고 목표가는 다만 짧게 드리겠습니다. 6만 조금 더 높게 봐서 한 64,500원 정도까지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짧게 접근해 보세요. 64,500원 목표가 드리겠습니다. 다음은 파커스예요. 2,900원의 비중 50% 추가 매수 고민하고 계시는데 IT 부품주긴 한데 좀 생소한 종목이긴 합니다. 지금 자리 어때 보일까요?
아니요, 저는 일단 안 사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왜냐하면 시장의 관심, 말 그대로 우리가 생각할 때 IT 반도체다라고 하면 IT 쪽에 유명한 회사들, 우리가 흔히 익숙한 회사를 많이 보는 이유가 뭐냐면은 매수세라고 합니다. 말 그대로 시장에 관심을 가지고 올 수 있는 나도 나도 사고 싶다라고 관심 가진 종목들을 사야지만 주가가 올라가지 않을까라는 의문점이 들기 때문에 이 회사는 거래가 굉장히 활발하지 못합니다. 말 그대로 세력이 있다라면 그 세력이 올렸는데 아무도 관심을 안 가져주니까 혼자 팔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있다라고 판단돼서 매수 유보 의견 드리도록 하고요. 올라오면은 보유자는 올라오시면 2,900원짜리 2,800원 후반대에 매도하고 조금 시장에 관심 있는 종목들이 내려왔을 때 지켜보고 있다가 매수하시길 바랍니다.
소외된 관계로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종목으로 손실 중이신 분이 많은데 다행히 수익 중입니다. 아모레퍼시픽 16만 원에 사셨고요. 비중 35%입니다. 바닥권이라고 생각을 하고 추가 매수도 가능할까요?
네, 저는 괜찮다고 봅니다. 이 자리는 항상 시세가 우리 간단하게 보면 이 자리를 선을 딱 긋고 보면은 최근에도 뭐 한한령에 대한 기대감으로 올라오기도 했지만 이전에도 이 자리에서 항상 시세가 출발했던 자리입니다. 내려오면 지지받고 올라가고 올라가고 이때뿐만 아니라 이 과거에서도 역시 지지받고 올라가던 방향성이 내려가기보다는 올라가던 축이 많았던 자리입니다. 그러니까 두려워하기보다는 아모레퍼시픽 화장품 쪽의 대표적인 회사입니다. 쉽게 무너지지 않고 내려갔다가 천천히 올라올 수 있지만 이 가격대 돌아오면 또 위로 시세를 줄 수 있지 않을까라고 판단되기 때문에 매수 가능 의견 드리도록 하고요. 지금 자리 변곡점, 단기적으로 최근에 시세가 있던 부분에서 변곡점 자리에 들어와 있기 때문에 미국하고 중동 충돌은 있지만 한한령에 대한 기대감은 중국은 우리하고 친하게 지낼 수밖에 없다. 그런 기대감으로 또 올라갈 수 있다 판단되고요. 목표가는 일단 박스권 돌파가 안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 매수 가격대에서는 17만 5천 원 정도까지 짧게 트레이딩 전략으로 샀다가 나중에 재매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접근 가능 권역이고요. 목표 주가 짧게 17만 5천 원 드리겠습니다. 다음은 후성이냐 위닉스냐 신규 매수 사연입니다. 최근 차트 모양을 봤을 때 후성이 뭔가 조금 더 지지되는 모습인데 전문가님의 인사이트 좀 들려주세요.
네, 둘 다 조금 위닉스는 일단 패스하고요. 후성 같은 경우는 조금 느림보 거북이가 돼버렸습니다. 뭐 우리 과거에 그 불화수소 관련해서 이슈 모멘텀이 있었는데 왜 지금 조금 애매하냐라고 하면은 동진쎄미켐은 신고가를 계속 달리고 있는데 후성은 불화수소보다는 기체, 액체에 대한 구분에서 조금 차이점이 있고요. 후성은 이제 미국의 대선에 대한 관점에서 조 바이든이 대통령이 된다라고 했을 때 역시 탄소 배출권에 대해서 이슈가 날 수 있는데 그 관련해서 모멘텀을 좀 찾을 수 있고 후성은 지금 뭔가 준비하고 있는 단계이기 때문에 조금 천천히 끌고 가는 전략을 봐야 될 것 같은데요. 매수 단가는 지금보다는 변곡점 자리에 다 오긴 했지만 한 7,200원대 아래쪽이라면은 이 탄탄한 기업 구조를 가지고 있는 후성은 나쁘지 않다. 지금은 일단 패스하고요. 조금 아래에서 보자 이렇게 의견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두 종목 다 패스 의견 드릴게요. 세종공업입니다. 7,380원의 비중 10% 축하드립니다. 단타에 성공을 하신 것 같은데 지금 자리 굉장히 중요해 보입니다. 8,030원, 과연 이 자리에서 팔까요? 끌고 갈까요?
네, 저는 이 자리에서 일단 일부 수익 실현을 좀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과거의 저항대 자리에서 일단 돌파 시도를 하지 않고 윗꼬리를 만들고 있기 때문에 오늘 상한가를 가지 않으면 윗꼬리가 길게 달릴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래서 일부 차익 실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신규 매수는 지금 자리 위쪽에 저항대까지 왔기 때문에 굳이 살 이유가 없다. 신규 매수는 정말 내려온다면 짧게 트레이딩이 가능하신 분은 한 6,400원대 중후반 정도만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 보유하고 계신 분은 수익 실현이 더 시급해 보입니다. 자, 다음은 앱클론 87,000원의 비중 10%.
6월에 코로나19 항체 치료제 임상 진입으로 급등을 했다가 지금 가격 조정을 받고 있는 자리거든요. 더 내려갈까요? 버틸까요? 올라갈까요?
한 번 더 슈팅을 줄 수는 있겠지만 저는 일단 매수하지 않고요. 뭐 기대감 좋다라고 했을 때 기술적으로 대응을 할 수밖에 없는 게 제약바이오 실적이 있긴 하지만 뚜렷하지 않기 때문에 저는 일단은 이 종목을 기술적으로밖에 대응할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기술적으로 뾰족하게 내려오고 계단식 하락의 패턴을 만들고 있기 때문에 위쪽으로 한번 살짝 반등은 나올 수 있으나 다시 꺾여 내려와서 제 생각에 5만 원 중반대까지 내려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매수 유보 의견 드리도록 하고 반등 시 새로운 신고가를 가기엔 시간적인 조정이 조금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반등 시 만약에 보유하고 계신다라면 매도하자 이렇게 의견을 드리겠습니다.
네, 기술적 분석으로도 어려운 자리로 비춰진다고 합니다. 반등 시 매도로 가져가 보시고요. 저희 앱클론에 이어서 하나 더 해보도록 할게요. 코스맥스엔비티 신규 매수 고민입니다. 2016년에 4만 원도 갔던 종목인데 이거 저평가라고 생각하셔서 문의 주신 것 같아요. 멘토님 같으면 사시겠어요?
아니요, 안 살 것 같아요. 네, 실적이 좀 개선된, 실적이 좀 정점을 바닥을 찍은 것 같지만 제가 볼 때 한 1년 정도 더 가야 될 것 같습니다. 뭐 올라가는 거는 뭐 제가 판단할 수 없는 거고요. 일단 매수 유보 의견 드리도록 하고요. 이 회사는 지금 현재 당장의 실적이 긍정적이지 않기 때문에 부채가 많습니다. 유보는 그 부채를 감당할 여력이 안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단기 순이익, 현재 순이익도 마이너스권으로 잡히니까 지금은 지켜보기만 하고 실적 개선을 좀 지켜보시길 바랍니다.
네, 코스맥스엔비티 매수 유보 사인 드리겠습니다. 그 사이에 뭐 코스피, 코스닥도 큰 변화 없이 흘러가고 있습니다. 코스닥 빨간불, 코스피 파란불 정도. 자, 이렇게 시장 쉬어갈 땐 포트폴리오 재점검하는 기회로 삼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저희가 봐드리고 있으니까 내일 12시에 저희와 함께해 주시고요. 주챔콜 오늘 순서는 여기까지 하면서 인사드릴게요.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